본문 말씀을 통해서 경외심 신앙, 경외심 신앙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속성이 그러하기 때문에 마땅히 그러한 신앙을 가져야 되는 것인데요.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두려우면서도 참 선하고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깨달으면 두려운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것이고, 또 선하고 좋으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감을 우리가 어려워하지 않고 나가는 겁니다. 무서운데 좋은 그러한 부모, 그러한 스승이 참 복된 것처럼 우리 성도들에게는 무서우면서도 좋은 하나님이 계심으로 그래서 우리 신앙인들은 복 있는 겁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자체를 복된 것이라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어떠한 마음을 가리키는가? 단지 무서워서 벌벌 떨고 그런 외적인 것을 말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무엇인지에 대해 오늘 본문의 교훈한 말을 살펴보게 되면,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우리의 선택과 결정에 있어서 어려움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결정함에 있어서 어려움이 없는 이유는 선택지가 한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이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한 마음이요 한 길이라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우리 39절 보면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하나님 경외하는 것이 자기와 자기 후손들을 위한 복이다 라고 분명히 이야기했으므로 우리가 복받는 자가 되려면, 또 우리 자녀들에게 복된 자녀들이 되게 하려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맞고, 또 하나님을 경외한다 했을 때는 그 마음 자체가 하나님께서 한 마음, 한 길, 한 가지다 그 얘기입니다. 우리에게 한 가지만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하면 되기 때문에 어려움이 없는 거죠.
시험 문제가 나왔는데 보기가 하나다. 그러면 눈 감고도 푸는 겁니다. 왜냐하면 선택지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고민할 것도 없이 그것을 택할 것이니까요. 성경에서는 이러한 한 마음, 한 길로 살았던 신앙인들의 모습에 대해서 말하기를 다윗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습니다. 확정되었으니까 다른 선택이 없는 겁니다. 또 다니엘은 말하기를 내가 왕의 진미를 먹지 않고 그 신상에 절하지 않기를 뜻을 정하여 지켰다. 이미 마음의 뜻을 정했기 때문에 길이 하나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노라 하면서 고민이 많죠. 무엇을 택할 것이며 무엇을 결정할 것인가? 하나님 앞에 나갈 것인가 말 것인가? 그러한 고민이 많다는 것은 결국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다는 겁니다. 왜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택지를 한 가지만 주신 거기 때문에 선택과 결정에 어려움이 없어야 되는데 항상 어려운 겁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려고 하는 것도 어렵고 주를 위하여 봉사하려고 하는 그 결정도 어렵고 경건한 삶을 살려고 하는 그 결정도 곤란하고, 그런 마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도 아니요 또한 복받을 마음도 못 됩니다. 분명 말씀 가운데 너희와 너희 후손, 너희 자손들의 복을 위하여 경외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길을 주신 겁니다. 비록 한 가지 선택밖에 없지만 그것이 우리에게 영원한 축복이요 영원한 약속이면 우리에게 한 가지 길을 허락하신 하나님이 얼마나 감사한 겁니까? 때로 우리 인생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여러 가지 제한이 있고 제약된 삶을 살아갑니다. 허락하지 않으신 것이 있다, 그런 얘기인데요. 자꾸 그것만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만 쳐다보니까 고민이 되고 번민하는 겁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한 가지 길, 그거 선택하고 그거 결정하는데 어려움이 없어야 되겠고, 기쁜 마음으로 그것이 내게 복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하나님을 향하여 선택하고 결정할 줄 아는 마음을 확정하고 뜻을 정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그러한 하나님 경외자들이 되셔야 됩니다.
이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하는 것은 선택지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한 마음, 한 길이기 때문에 선택과 결정에 어려움이 없어야 되는 것이고, 그것의 또 다른 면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을 선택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이외에 다른 것에 대해서는 처음부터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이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입니다. 길이 하나요, 선택지가 하나면 그거를 택하는 것으로 족하는 것이요, 그 이외의 것, 그것을 우리는 처음부터 판단의 요소로 넣지 않는 것, 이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너희가 하나님과 연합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과 떨어져서 살 수 없다. 하나님과 떨어지고 분리된 것을 처음부터 고려하지 않는 것, 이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심령 상태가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 40절에서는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하나님을 경외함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분리되고 단절되고 떨어지는 것을 아예 처음부터 생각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인데, 근데 모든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언제든지 뒷발을 빼겠다, 언제든지 돌아서겠다, 기회만 주어진다면, 더 유익하고 좋은 것이 있다면 언제든지 돌아가겠다는 그런 마음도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고 떨어지려고 하는 그 마음 자체는 경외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금하시고 허락지 아니하시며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의 선택과 고려의 대상이 되지 못함을 마음에 두셔야지만 그래 우리의 모든 행함에 있어서 경외하는 신앙이 나오는 겁니다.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였으나 그가 죄악된 요소를 마음에 염두에 두고 그것을 선택하려고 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허락지 아니하시는 것을 마음에 두는 순간 그가 범죄하고 만 겁니다.
우리는 처음부터 그것은 내 길이 아니요 내 소유도 아니며 나의 것이 아니라 판단하시고 우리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내가 하나님과 떨어지는 것, 하나님과 분리되는 것은 내가 애초부터 생각지도 않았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과 연합을 가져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복이 되는 겁니다. 이 경외심이라고 하는 것은 거저되지 않으므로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려고 마음과 정성을 다하신다 하셨으므로 이 41절에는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 만드시려고 하나님께서도 마음과 정성을 다하시겠다 그랬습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되기 위해서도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함과 결정함에 조금도 어려움이 없고 두려움도 없고 또 하나님 허락지 아니하신 것은 처음부터 고려의 대상이 되지 않으므로 이러한 하나님을 선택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복된 한 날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